전쟁과 한 인간을 노래하노니 그는 최초로 운명에 따라 추방된 자로서 트로이 해안에서 이탈리아 땅 축복받은 라비니아 해안에 운명적으로 도착하였다. 그는 천상의 폭력으로 육지와 바다에서 폭풍에 시달렸으니 그것은 불면의 주노의 엄한 분노를 만족시키기 위함이었다. 그는 많은 전쟁에서 고난을 겪었으며 마침내 도시를 세우고 라티움에 그의 조상들의 신들을 안전한 거처로 데려오려 했다. 그로부터 라틴족이 태어났고 고대 알바의 존경받는 군주들 그리고 그녀의 언덕에서 널리 퍼진 제국의 로마가 탄생했다. 오 뮤즈여, 그 원인을 말해다오. 어떤 신성 모독 또는 복수심에 찬 슬픔이 그 천상의 주노 여왕을 움직여 어둡고 끝없는 고난의 위험 속으로 사람들의 눈에 가장 큰 영예는 하늘을 섬기는 것이었던 그 남자를 몰아넣었는가? 그 무엇이 신들이 그토록 분노를 느낄 수 있단 말인가? 옛시대에 고대 도시가 있었다. 카르타고, 티레인의 자리, 멀리서부터 이탈리아와 티베르 강의 입구를 마주하고 있었으니 그것의 부와 수입은 방대했고 전쟁 추구는 무자비했다. 주노는 그녀가 사랑하는 모든 땅 중에서 이곳을 가장 소중히 여겼다. 심지어 사모스도 그녀에게 그리 소중하지 않았다. 여기에 그녀의 무기와 전차가 있었다. 이미 그때에도 가깝고 먼 나라들에 대한 권력의 왕좌였다. 만약 운명이 반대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그녀의 소중한 희망이었다. 이곳에 세우려 했다. 하지만 그녀는 불안하였다. 트로이 피에서 일어날 종족이 있으니 그것은 정해진 날에 자신이 만든 티레인 타워를 완전히 무너뜨릴 것이라고. 넓은 지배와 자랑스러운 정복으로 리비아의 운명을 둘러싸게 될 것이라고. 그것은 운명의 자매들이 짠 시였다. 그것은 공포였다. 토성의 딸에게 그녀는 잘 기억했다. 그녀가 트로이에서 사랑하는 그리스인들을 위해 벌인 길고 헛된 싸움. 주노는 또한 자신이 겪은 수모에 대한 분노의 표출 기회들을 생각했다. 그리고 그녀의 자랑스러운 가슴 속에 그녀의 슬픔과 잘못들을 깊이 품었다. 파리의 심판. 그녀의 경멸당하고 경시된 아름다움 하나의 전체 종족, 그녀의 신성에 대항하는 것.
그리고 제우스의 미소, 독수리에게 납치된 가니메데에게 비춰진 것. 이 모든 생각들로 분노한 주노는 그녀의 힘으로 폭풍으로 바다를 가로질러 트로이인들을 쫓았으니 그들은 그리스의 승리자와 거친 아킬레스에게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노는 트로이 유민을 라티움 땅에서 멀리 쫓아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에 의해 몰려서 여러 해 동안 수많은 이름 모를 바다를 헤매었다.
로마계 종족을 창설하기 위한 거대한 노동이로다.